백십구 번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함수 지엑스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자, 그때 지엑스와 곡선 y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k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음수 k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식은 많이 보는 식이에요. 그죠? 이 절대값 에프엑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그리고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를 기준으로 분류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그때는 이분의 이 에프엑스가 되니까 그대로 에프엑스가 될 거고요. 자, 에프엑스가 음수면 얘가 마이너스 에프엑스니까 분자가 영이 돼서 그때는 함수값이 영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x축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에프엑스가 예를 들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그러니까 함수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원래 함수랑 똑같이 따라가라는 거고요. 그리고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부분은 전부 다 함수값 영으로 처리해서 자, 이렇게 지엑스라는 함수가 정의가 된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는 거죠. 그래서 에프엑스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먼저 에프프라임엑스부터 구해볼게요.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의 십팔 엑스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되죠. 자, 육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럼 육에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에프프라임엑스는요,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고요. 일과 이에서 근을 가집니다. 자, 그러면 f'이 영 되는 점 기준으로 좌우에서 증감 조사를 먼저 해볼게요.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죠? 자, 얘가 F 그래프예요. 자, 그러면 극대극소는 한번 구해볼 필요가 있겠죠. 여기 극대값은요, x가 일일 때 가져요. 자, f'에다 넣으면 안 되고요. 여기다 넣어야겠죠. 자, 일 넣으면 오가 되죠. 일, 오가 극대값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극소값 이를 넣어야 되죠. 그럼 얼마인가요? 십육 빼기 어, 사, 구, 삼십육 플러스 이십사 하면 사십에서 삼십육 빼니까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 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x축의 위치가 지금 여기 y좌표가 사니까 자, x축의 위치가 조금 이렇게 아래쪽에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자, 여기를 x축이라고 하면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 자, 여기가 지금 일, 오가 되고 그리고 여기가 이, 사가 되는 상황이죠. 이게 f의 그래프죠. 자, 그럼 요 윗부분은 어, 좀 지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은 필요 없고요. 자, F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 지엑스 그래프는 이렇게 에프엑스를 그려놓은 다음에 이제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는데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에프엑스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음, 자, 그리고 원점 지나는 그래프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영이에요. 그러면 y축의 위치는 어디냐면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gx 그래프는 그려진 거예요. 맞죠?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k. 자, 얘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고 y절편이 k인데 지금 음수 k라고 했으니까 뭐 대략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그래프예요. 그죠? 자, 그런데 만약에 지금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다면, 자, 여기 한 점에서 만나고요. 여기 또 한 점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얘가 삼 차 함수니까 이 이 차 함수가 증가하는 속도보다 나중에는 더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또 만나게 돼요. 자, 이런 몇 점에서 만나요? 세 점에서 만나죠. 자, 그럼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 폭을 조금 더 넓게 조정을 해야겠죠. 자, 폭은 일정하니까 폭을 넓게 조정한다기보다는 요 K값을 더 내린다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K값을 충분히 저 밑에다가 내려가지고 그래프가, 자, 왼쪽에서는 무조건 한 점은 만나게 돼 있어요. 맞죠? 그러니까 핵심은 요 오른쪽인데, 자, 오른쪽이 이런 식으로 올라와가지고 여기 요 삼 차 함수랑 요렇게 접할 때, 그러면 반대쪽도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니까 요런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 그러니까 얘가 접할 때만 유일하게 요렇게 교점이 두 개가 생긴다는 거예요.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접점의 좌표를 설정을 하세요. 여기를 t, 에프티라고 두면 되겠죠. 그러면 t, 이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티제곱 플러스 십이티 이렇게 두고요. 자, 여기서 접한다 할 때는, 자, 함수값 똑같고, 그러니까 에프티랑 어, 지티랑, 에프티가 아니죠. 자, 요거 어디 갔죠? 어, 요거 요 함수를 음, 에이치엑스라고 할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첫 번째 식은 에이치티랑 그리고 지티랑 같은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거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도 같은 거예요. H't랑 G't랑 같다. 요렇게 식을 연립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에이치티는 뭐예요? 자, 그거는 그냥 여기 F 그래프랑 똑같은 부분이니까 여기다 그냥 t 넣으면 돼요. 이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티의 제곱 플러스 십이티. 자, 그거랑 이게 뭐예요? 이게 지티죠. 어, 에이치티는 여기다가 넣어야죠. 이티의 제곱 플러스 k 얘가 같다. 이렇게 해주고, 다음 H't는요. 요걸 미분해서 t 넣으세요. 그러면 사티 이렇게 되죠. 얘랑 G't는 얘를 미분해서 t 넣는 거니까 육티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요 밑에 방정식부터 풀게요. 육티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티 플러스 십이는 영이다. 이로 나눠주면 삼 티제곱 마이너스 십일 티 플러스 육은 영이다. 이렇게 돼요. 여기 삼 티, t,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렇게 주면 되죠. 그럼 t가 삼 아니면 삼분의 이인데 여기가 이니까 우리가 찾는 좌표는 이보다 커야 되죠. 따라서 t 값이 얼마라는 거예요? 삼이라는 거죠. 자, 그럼 찾았고요. 그럼 여기다 넣으면 k 값 나오겠네요. 그죠? 자, 삼 넣어볼게요. 오십사, 삼 넣으면 구구 팔십일 더하기 삼십육, 얘는 삼 넣으면 십팔 더하기 k 이렇게 되죠. 자, 요게 팔십, 구십에서 요거 팔십일 빼면은 구가 되죠. 좌변이 구가 됩니다. 자, 그래서 k 더하기 십팔이 구니까 k 값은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